노웅래는 마포에서 5선을 한 국회부회장 차남으로 태어나 중앙대 철학과를 졸업하고 조정훈은 연세대 경영학과를 졸업합니다. 노웅래는 매일경제기자, MBC 기자, 노조위원장, 전국언론조합 부위원장이 되고 조정훈은 하버드 케네디스쿨 국제개발석사가 된 후 세계은행에 들어갑니다. 노웅래는 부친 지역구 마포갑에서 당선되지만 4년 후 강승규에게 패하고 조정훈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실무적 협상을 돕습니다. 노웅래는 4선 당선 후 김종민, 염태영과 최고위원에 당선되고 조정훈은 시대전환을 창당하고 더불어시민당 비례 당선 후 시대전환으로 복귀합니다. 노웅래는 송영길 대표 체제에서 민주연구원장에 임명된 후 개딸들에게 수박이라고 불리자 사임하고 조정훈은 김건희 특검법을 반대합니다. 노웅래는 사업가로부터 6천만 원을 수수한 혐의로 제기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부결되어 불구속 기소되고 조정훈은 이재명의 단식에 대해 구태정치 절정이라며 비판합니다. 노웅래는 1심 재판 중이지만 민주당 공천검증위원회로부터 적격 판정을 받고 국민의힘 조정훈과 신지호가 마포갑 출마를 선언하여 격돌이 예상됩니다. 1분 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